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지금 하는 선택이 단순히 오늘 하루만을 바꾸는 걸까? 아니면 앞으로의 삶 전체를 이끌어가는 힘이 될까? 우리는 흔히 업이라는 단어를 숙명이나 피할 수 없는 운명으로 오해합니다. 그건 내 업이야 라는 말은 마치 정해진 운명처럼 들리기도 하죠. 하지만 붓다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업은 의도이다. 의도하고 말하고 행하는 것이 곧 업이다. 즉, 업은 미리 정해진 운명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의도적 선택에서 생겨난 결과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업에 대한 불교의 진정한 가르침을 탐구해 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선택과 책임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내가 지금 내리는 작은 선택 하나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새롭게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불교에서 업은 단순히 행위가 아닙니다. 업은 의도를 가진 행위, 즉 마음에서 비롯된 말과 행동을 뜻합니다. 비구들이여, 나는 업을 의도라고 말한다. 의도하고 행하는 것이 곧 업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의도입니다. 의도가 선하면 그 업도 선한 결과를 낳고, 의도가 악하면 그 업도 고통을 낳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업을 숙명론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이건 내 업이니까 어쩔 수 없어라고 말하며 현재의 고통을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불교는 정반대의 길을 보여줍니다. 업은 고정된 운명이 아니라 끊임없이 새롭게 만들어지고 바꿀 수 있는 과정입니다. 즉, 업은 과거가 결정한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짓는 선택이 열어가는 미래입니다. 불교에서는 업을 세 가지 차원으로 설명합니다. 신업, 몸으로 짓는 행위, 예를 들면 살생, 도둑질, 자비로운 행동들입니다.
구업, 말로 짓는 행위, 예를 들면 거짓말, 험담, 혹은 진실하고 따뜻한 말입니다. 의업, 마음에서 짓는 행위, 예를 들면 탐욕, 분노, 어리석음, 혹은 자비와 지혜입니다. 이 세 가지가 모여 우리의 삶을 만들어갑니다. 불교에서 업은 반드시 과보를 낳습니다. 즉, 원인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른다는 인과의 법칙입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한 일을 하면 악한 과보가 따라오고 선한 일을 하면 선한 과보가 따라온다. 그림자가 몸을 따르듯 업은 반드시 따라온다. 이 말은 단순한 도덕적 훈계가 아닙니다. 불교는 업과 과보의 법칙을 삶의 자연 법칙으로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업의 노예일까요? 아니면 업을 바꿀 수 있을까요? 붓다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업은 이미 지어진 것이지만 지금 이 순간 새롭게 지을 업은 너희에게 달려있다. 즉, 과거의 선택은 바꿀 수 없지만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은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가 말하는 자유이자 희망입니다. 불교가 전파된 각 문화권에서는 업을 다르게 해석했습니다. 테라와다 불교에서는 업을 개인적 책임으로 강조했습니다. 대승 불교에서는 업을 공동체적 차원에서 바라보며 자비의 실천이 업을 전환하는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선종에서는 과거 업에 얽매이지 않고 지금 여기서 깨어있는 것이 업을 초월하는 길이라 보았습니다. 이처럼 업은 시대와 문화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이해되었지만 공통점은 업은 운명이 아니라 선택이라는 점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업을 아주 현실적인 차원에서 체험합니다. 화가 날 때 거친 말을 하면 관계가 깨지고 따뜻한 말을 건네면 마음이 열립니다. 욕심에 따라 행동하면 불안이 늘어나고 나눔을 실천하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업의 작용입니다. 작은 의도와 행동이 결국 나 자신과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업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무거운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유와 책임의 가르침입니다. 내 삶은 내 선택에 달려 있다. 이 말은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든 새로운 선택을 통해 새로운 업을 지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바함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의 업으로 인해 지금의 몸을 받았지만 미래의 업은 지금의 행위에 달려 있다. 그렇다면 나쁜 업을 지은 사람은 평생 그것에 얽매여야 할까요? 불교는 그렇지 않다고 가르칩니다. 참회, 잘못을 뉘우치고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는 서원, 선행, 자비와 나눔을 실천하여 마음의 흐름을 바꾸는 것, 영상, 마음을 들여다보며 무의식적 습관을 끊어내는 수행, 이 세 가지는 업을 전환하는 강력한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업의 의미를 새롭게 살펴보았습니다. 업은 숙명이 아니라 의도적 선택에서 비롯되며 그 선택이 과보를 낳아 우리의 삶을 만든다는 것. 그러나 우리는 언제든 새로운 선택을 통해 업을 바꿀 수 있다는 것. 업은 의도이다. 의도하고 말하고 행하는 것이 곧 업이다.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어떤 의도로 말하고 행동하고 있는가? 그 답이 곧 내일의 나를 만들 것입니다.